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 오전에 전해드렸던 임영웅님의 리턴즈 축구 골 세리머니 소식으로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축구 보는 삼매경에 푹 빠지셨을 것 같은데요. 이십팔 일 저녁 리턴즈 유튜브 채널에 임영웅님의 추가 인터뷰 소식이 또 새롭게 전해졌습니다. 해당 영상은 리턴즈 에프씨와 섭도리 팀의 경기 이후 칠 대 사로 승리에 기여한 임영웅님의 소감을 물어보는 내용이었는데요. 정말 축구 중계방송을 직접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네요. 실제로 한 여성분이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이천이십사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 개막전이 칠 대 사로 끝이 났다며 오늘 경기를 승리로 이끈 히어로 리턴즈 에프씨 임영웅 선수를 만나보겠다며 임영웅님을 선수라고 지칭을 했는데요. 정말 공식적으로 임영웅님을 축구선수로 부르니 더욱더 재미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임영웅님은 이날 승리의 소감으로 첫 경기부터 이렇게 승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다면서 일단 승리했다는 거에 안주하지 않고 다음 게임을 잘 해야 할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여성 진행자분은 승리의 주역이라는 말을 제가 괜히 드린 말씀이 아니라며 후반전 이 쿼터에서 두 골이나 넣으시면서 오늘 멀티골을 기록했다면서 두 번째 골을 넣을 때 느낌이 각각 좀 다르셨을 것 같다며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봤는데요. 크게 좋거나 하는 것은 없었고 일단 친구들이 너무나 잘 도와주어서 골을 넣을 수 있었기 때문에 기쁘기는 했지만 일단은 게임에 계속해서 집중하자는 생각만 했다고 겸손하게 소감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한편 기뻐하는 모습이 세레머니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었다며 첫 골을 넣을 때는 두 팔을 활짝 벌리고 카메라에 가서 안기기도 했고 또 이제 슬라이딩을 하는 듯한 세레머니가 나와줬는데 두 세레머니 다 미리 계획했던 세레머니가 아니었는지 물어봤는데요. 첫 번째 세레머니는 제가 자주 하는 것이라며 두 번째 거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아무거나 했다면서 너스레를 떨었는데 슬라이딩을 할 때 여기서 했다가는 가슴이 다 까질 것 같아서 살살 했다는 농담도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다음 경기에서도 또 멋진 세레머니를 기대하도록 하겠다며 다음 주에도 이 라운드가 준비되어 있는데 다음 경기는 또 어떻게 준비하실 계획인지 질문을 했는데요. 임영웅님은 아무래도 아마추어 팀이다 보니 미리 만나서 준비하거나 이런 시간이 부족한데 그래도 지금까지 해왔던 선에서 좋았던 부분들을 조금 더 개선해서 다음 경기에 임할 예정이라고 전해주었습니다. 정말 임영웅님의 인터뷰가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프로 축구선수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여성 진행자분도 마지막 멘트에 지금까지 리턴즈 에프씨 임영웅 선수를 만났다며 선수라고 자꾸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가수 임영웅님의 부캐는 확실히 축구선수 임영웅 선수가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 뭐니뭐니 해도 이번 인터뷰에서 돋보였던 점은 임영웅의 인성이었는데요. 여성 아나운서와 인터뷰를 할 때 키를 맞춰주기 위해서 매너다리를 한 모습이 정말로 감동적이었네요. 말 한마디 한마디를 건넬 때에도 배려심과 팀원들에 대한 사랑이 듬뿍 담겼는데요. 그야말로 인성갑 임영웅님 존재감을 제대로 입증해 주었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축구 관련 소식을 포함해 그 밖에 상암 콘서트와 관련된 칼럼 소식 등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는 아주 재미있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임영웅 이러다 영원히 일 위 하겠어 라는 내용이었는데 랭키파이의 트렌드 지수 분석 결과 임영웅님이 트로트에서 일 위에 올랐다는 내용이었죠. 실제로 임영웅님은 트렌드 지수 삼만 칠천삼백십육 점으로 성별 선호도 분석 결과 남성 십이 퍼센트, 여성 팔십팔 퍼센트로 나타났고 연령별 선호도에서는 십 대 이 퍼센트, 이십 대 사 퍼센트, 삼십 대 육 퍼센트, 사십 대 십삼 퍼센트, 오십 대 이상 칠십오 퍼센트로 나타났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특히 트렌드 지수 일 위인 임영웅님은 빅데이터 조사 결과 콘서트와 갤러리, 티켓, 엄마 등이 주목받는 관련 검색어로 나타났다고 전해주었네요. 한편 임영웅님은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 남자 솔로 아티스트 일 위에 오르며 눈부신 인기를 빛내주고 있는데요. 음원 팔 점 구, 팬 증가 삼 점 사, 좋아요 사 점 일, 포토 육 점 이, 영상 오 점 일을 기록하면서 최고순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누적 팬수 십사만 천칠백삼십사 명을 달성하면서 압도적인 차이를 보이며 놀라운 존재감을 입증해 주었는데요. 멜론 아티스트 차트는 스물네 시간 동안 증감되는 부문별 항목을 십 점 만점 표준 점수로 환산해서 집계하는 차트로 아티스트의 현재 인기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다음 뉴스는 액자 관련 소식입니다. 오늘 재미있는 제목의 기사가 전해졌는데요. 비티에스 임영웅 사진 담긴 액자에서 음악이 삼성의 야심찬 신가전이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액자와 스피커의 장점을 합친 제품이라고 하는데 삼성전자 액자형 스피커 뮤직프레임이라고 하네요. 뮤직프레임은 바닥에 세우거나 벽에 걸 수 있게 한 신개념 스피커 가전이라면서 겉모양은 기존의 액자와는 다를 게 없으며 원하는 사진을 넣거나 원하는 아트 패널을 구매해서 꾸밀 수 있다고 전했네요. 그러면서 우리 영웅시대 별빛님들은 영, 임영웅님의 사진을 넣고 스피커로는 임영웅님 노래를 들을 수 있게 하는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임영웅님 사진과 임영웅님 노래로 아이디어 넘치는 제목이 특별했던 기사였습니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는 암표 팔트면 팔아봐 임영웅 오월 상암 콘서트 더 특별한 이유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가수 임영웅님이 드디어 주제 파악을 마치고 상암벌에 입성했다며 솔로 가수로는 처음으로 해당 최대 육만여 명을 동원할 수 있는 서울 상암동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이틀 동안 단독 공연을 여는데 단 이 회 공연으로 약 십이만 명을 모을 것으로 예상되는 대규모 무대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측면으로 임영웅님의 이번 상암 콘서트를 분석해 주었는데요. 그동안 임영웅님은 콘서트를 열 때마다 팬들로부터 주제 파악을 해달라는 주문을 받아왔고 매번 공연 티켓을 구하기 위한 전쟁이 벌어지는 만큼 팬들을 모두 수용할 수 있는 규모의 장소에서 콘서트를 열어달라는 간절한 부탁이 있었다면서 이 년 연속 전국 투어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이끌며 매회 매진 기록을 수립했지만 팬들의 바람은 잦아들지 않았고 결국 임영웅님은 팬들의 요청을 받아들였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님은 이번 오월 이십육일과 이십육일 이틀 동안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앙코르 콘서트 I am 히어로를 개최하는데 이천이십삼 년 말 전국 투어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오월 상암 입성을 공개한 임영웅님은 제가 드디어 주제 파악을 살짝 해보았다면서 여러분들과 신나게 놀 수 있게 됐다고 밝혔고, 이에 임영웅님 팬덤 영웅시대는 뜨겁게 반응했다고 보도해 주었네요. 그러면서 임영웅님 역시 데뷔 이후 가장 큰 무대에 도전하는 상황에 기대와 설렘을 드러냈는데 이제 또 한 번 새로운 기록 달성을 준비하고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결국 임영웅님은 지금까지 콘서트 흥행에 힘입어 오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 앙코르 공연으로 대담한 도전을 시도하는 것이라면서 그동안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솔로 가수가 이틀 연속 이 회 공연을 혼자서 개최한 사례는 없었기 때문에 임영웅님의 상암 콘서트 도전은 최초라는 점에서 더욱더 주목받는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에 앞서 가수 싸이가 강남스타일로 한창 인기를 누리던 시기 일 회 공연을 열었고 이후 그룹 빅뱅이 콘서트를 개최하기도 했지만 솔로 가수가 이 회 연속 도전하는 것은 임영웅님이 처음이라며 현재 국내 공연계에서 임영웅님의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도전이라고 언급해 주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서울올림픽공원 K스포돔에서 전국 투어에 돌입한 이후 일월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에서 연 마지막 무대까지 서울을 시작으로 대전과 대구, 부산, 광주 등을 넘나드는 대규모 투어를 소화했고 전국 투어를 마친 지 불과 삼 개월 만에 앙코르 무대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개최하며 역대급 존재감도 과시하고 있는데, 이는 티켓 파워에 대한 자신감과 스케일을 갖춘 무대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절대로 선택할 수 없는 공연이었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덕분에 임영웅 팬덤 영시대의 움직임도 분주하다며 공연을 앞두고 사월에 이루어지는 티켓 예매 준비에 한창이라고 전했는데요. 이미 두 차례의 전국 투어를 경험한 팬들은 티켓 예매 노하우를 쌓았지만 이번 앙코르 무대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라는 특수성으로 자리 선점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라면서 최대 십이만 명을 동원하는 규모이지만 전국 투어처럼 각 지역으로 팬들이 분산하지 않고 팬덤이 모두 집결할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유례를 찾기 어려운 티켓 확보 전쟁을 예고하고 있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공연 완성도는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데 비티에스나 블랙핑크 등 월드 투어를 소화하는 케이팝 그룹들은 물론 콘서트 노하우가 확실했던 아이유님의 무대와 더불어 월드 클래스 수준으로 꼽힌다면서 특히 이 년 연속 전국 투어를 소화하며 공연 진행에 노련미도 쌓았다고 분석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임영웅은 공연 준비 한창이라며 그동안 올랐던 무대를 통틀어 가장 큰 규모인 만큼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동시에 팬들의 만족도를 끌어올릴 방법을 거듭해 고민하고 있는데 이틀 동안의 대규모 공연을 거뜬하게 소화하기 위해서는 체력 단련에도 집중해야 한다면서 원한다고 누구나 도전할 수 없는 곳이 바로 서울 월드컵 경기장 무대라며 임영웅님이 오를 수 있는 이유도 전국 투어로 쌓은 경험 덕에 가능했을 것이며 스타디움 공연은 기존 공연과는 차원이 다른데 야외에서 열리는 무대인데다가 단일 육만여 명의 관객을 이끌고 나가야 하는 자리라서 무대 연출도 기존 실내 공연장과 비교해 빈틈없는 완성도가 필요하다고 전했는데요. 무엇보다도 이틀 동안 십이만 명 가까이를 동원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필요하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결국 그동안 올랐던 무대를 통틀어 가장 큰 규모가 만들어지는 만큼 팬들의 만족도를 끌어올릴 방법을 거듭해서 고민하고 있는데 이틀간의 대규모 공연을 거뜬하게 소화하기 위해서 열심히 체력적으로 노력하는 점이 중요하다며 이런 분위기 속에서 영웅시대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암표 관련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임영웅님의 서울 월드컵 공연 개최만큼이나 다른 한편에서 주목받는 것은 암표라면서 그동안 임영웅님 공연의 티켓 예매 때마다 매크로 프로그램을 통해 대량으로 티켓을 확보한 뒤 되파는 불법 거래가 성행을 했는데 결국 이번에 공연법이 개정되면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된다는 점이 앞으로 매크로 불법 이용자들을 줄여줄 것으로 기대된다면서 이번 공연법 개정을 통해 가장 먼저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되는 주인공은 임영웅님일 것이라며 법 개정 이후에 열리는 가장 큰 규모의 콘서트가 바로 임영웅님의 서울 월드컵 경기장 무대로 암표 거래의 해결책이 나오기를 바란다는 내용도 전해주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